안녕하십니까. 민재민준파파입니다. 오늘은 대구 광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대구는 왜 보수의 심장이 되었는가, 그리고 광주는 왜 진보 쪽, 민주당 쪽에 민주화의 성지가 되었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보통은 선거철 되면은 대구 분들은 광주 분들을 많이 이제 비교를 하죠. 광주에 몇 프로 나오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광주는 5.18이라든지, 만약에 광주에 5.18 민주화 운동이 없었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광주 시민들이 이렇게 80%씩 90%씩 이렇게 되었을까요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대구에 5.18 같은 그런 류의 뭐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다면 대구도 광주처럼 그렇게 되었을 것인데, 그러면은 광주는 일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? 광주 시민들이 왜 민주당 쪽에 저렇게 몰표를 주는가, 거기에 대해서는. 근데 문제는 말입니다. 대구란 말입니다. 대구는 왜, 대구는 왜라는 말이 자꾸 붙지 않습니까? 대구는 왜? 보수에서 뭘, 대구가 무슨 대한민국 광역시 중에 제일 잘 먹고 잘 사는 도시도 아니고, 그렇다고 보수 정치인들이 뭔가 대구를 좋은 도시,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 줬던 것도 아니고, 지금 뭐 빚도 뭐 지자체 중에서는 거의 꼴찌 수준이라고 하는데, 근데도 대구는 왜라는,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서문시장, 아니 일개 그냥 뭐 전국에 서문시장만한 시장이 없는 곳이 없지 않습니까? 근데 왜 그게, 응? 서문시장이 왜 그렇게 보수의 뭔가 심장처럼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것인가? 그런 이야기가 많습니다. 원래 대구에는 부자들이 많았대요. 예전부터 대구에 있는 부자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. 근데 그 대구에 있는 부자들이 강남에 사시는 분들이 대구 출신의 부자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저는 들었습니다. 예전에 대구에 사셨던, 지금 대구에 있는 어르신들 얘기 들어보면은 대한민국 전체로 봤을 때도 대구에 부자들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. 근데 그 부자들이 강남으로 많이 갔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강남에서 이제 그 부자들이 정치인들하고 뭔가 이렇게 이어져 있고, 그래서 그 보수 쪽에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, 실제로는 뭐 선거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돈이지 않습니까? 정치 자금이 있어야 되는 것이니까. 거기에 대구 출신의 부자들이 상당히 많다. 그리고 대구의 그런 민심 자체를 뭐 정치인들이 이렇게 뭐 광주 대구를 이렇게 갈라놓았다 하는 말도 있지만, 저는 대구의 그런 문화를 만든 게 그런 식으로 해서 정치인들하고 뭔가 좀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안 그러고는 광주는 그래도 최소한 명분은 있지 않습니까? 왜 80%, 70%, 90% 몰표를 준다? 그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? 그 5.18이라는 그 아픔, 정부에서 그 탄압을 했던 그 지역에 대한 그런 원한이 있지 않습니까? 아직도 그 유지도에 살아 계시고. 근데 대구는 실제로 그렇게 많이 뭐 피해를 본 건 없습니다. 문재인 정부 들어왔다고 해서, 노무현 정부가 들어왔다고 해서 대구 자체가 피해를 보는 것은 없거든요. 저도 대구 사는 시민으로서 그 부분은 좀 아이러니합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? 그리고 대구 사시는 분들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면은 대구가 왜 보수에 이렇게 심장이 되고 왜 보수를 이렇게 지향하고 있는 것인지 그 이유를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을 한번 달아주십시오. 그 이유가 무엇인지. 저는 광주나 전라도 쪽에서는 그런 이유를 댄다면은 분명히 그런 민주화 운동 5.18이라는 그 상징적인 부분이 분명히 저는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? 저도 지금 대구 살고 있지만 당최 이해가 안 돼요. 왜 대구는 광주보다는 적지만 몰표주는 게 그래도 그 60%, 70% 정도의 이런 몰표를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? 제가 앞전에 말했던 그 부자들이 대구에 있는 부자들이 강남에서 그 정치인들과 결탁을 해서 뭔가 대구 시민들하고 뭔가 그런 문화를 만들었던 것은 아닌가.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댓글을 달아서 서로 생각을 소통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